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칼리스테닉스 튜터 송견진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루틴은요, 프론트 레버를 목표로 하시는 초급자분들을 위한 루틴을 준비해 보았고요. 저희 이번 루틴은요, 저희 강한 등 근육과 누르는 힘, 그리고 저희 코어와 기타 협응근까지 같이 발달시킬 수 있는 루틴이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저를 믿고 같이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루틴 설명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동작은 풀업입니다. 손의 너비는 어깨 너비 정도로 잡아주시고 가슴은 열고 팔꿈치는 옆구리를 찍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 레귤러 푸시업입니다. 푸시업 자세에서 가슴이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내려갔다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인버티드 로우이고요. 발을 잡고 골반부터 무릎까지 평행하게 자세를 잡아주신 후 그대로 강하게 올라갔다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 리버스 플랭크입니다. 어깨를 팔꿈치보다 뒤쪽에 위치해 주신 후 몸은 일자가 되게끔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수는 동작 순서 그대로 각 동작별로 오 회, 오 회, 오 회, 그리고 마지막 십 초 홀딩으로 총 삼 세트, 쉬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에 걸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을까요? 자, 그럼 십 초 뒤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자, 그럼 첫 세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풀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동작 레귤러 푸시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세 번째 동작 인버티드 로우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세 잡아주시고 몸 평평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마지막 동작이죠. 저희 리버스 플랭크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어깨 옆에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쭉 홀. 삼, 이, 일, 그만. 자, 저희 이렇게 일 세트 가볍게 끝내보았는데요. 쉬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로 잡고 잠깐 물 드실 분들 한 잔씩 드시면서 숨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다음 세트 들어가기 전에 근육 한 번씩 풀어주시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풀업 어려우신 분들은 가벼운 밴드 이용해서 장력 도움 받아서 보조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푸시업 하시는 분들은 가동 범위 조금 덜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무릎 대고 동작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인버티드 로우 같은 경우에는 꼭 내 몸이 바를 터치하지 않아도 되니까 강하게, 최대한 강하게 당기는 데 초점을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저희 리버스 플랭크 동작은 내 어깨랑 팔꿈치의 각도가 내 어깨가 팔꿈치보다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이 점은 각자 스스로 난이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초 뒤에 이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자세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인버티드 로우 자세 천천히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저희 리버스 플랭크 동작 자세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홀딩. 삼, 이, 일. 오케이, 그만. 자, 저희 이 세트 끝났고요. 한 번 더 쉬고 마지막 삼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 루틴은 처음에 등 근육과 이두 근육 썼고요. 다음에 바로 푸시업, 가슴 삼두로 썼고, 그 다음 인버티드 로우 저희 누르는 힘과 당기는 힘 한 번 더 걸쳐서 마지막 리버스 플랭크, 코어의 개입과 저희 누르는 힘을 조금 더 가져가는 루틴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게 쉽다 하시는 분들은 개수 혹은 쉬는 시간을 조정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밴드 이용해서 풀업 해주시고 푸시업은 무릎 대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나머지도 제가 설명드렸던 대로 난이도 조절 네, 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세트 들어가기 전에 한 번씩 더 근육 한 번씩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숨 한 번씩 고르시고 물 드실 분들 한 잔씩 더 드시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 초 뒤에 마지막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올라가 주시고요. 자, 그대로 풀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푸시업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인버티드 로우죠. 자세 천천히 잡아주시고요. 자세 잡아주시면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리버스 플랭크 동작. 두 손 위치 적절하게 놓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자세 잡은 상태로 홀딩. 자, 삼, 이, 일, 오케이, 그만. 자, 저희 이렇게 이번 루틴 끝내보았는데 어떠신가요? 다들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 루틴 참고해서 일주일에 뭐 적게는 한 번이겠지만 더 가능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루틴을 기반으로 열심히 훈련하시다 보면 나중에 멋진 프론트 레버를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루틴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칼리스테닉스 튜터 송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